진군하라! 기선제압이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조각나 흩어져라. 응?
바위의 기세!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어? 야! 와우! 하! 묘! 너로 정했다! 어?
대열을 맞춰! 나와 함께
애군 타파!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다음 손님.
바위의 기세! 내가 공연할 차례군! 야! 어? 와우! 하! 타! 부숴버려! 난 못 잡을 것! 헛!
공격! 기선제압이
방해하지 마! 올림플 고리!
응?
너로 정했다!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어? 야! 뼈와! 투아! 와우! 바위의 기세! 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울려라, 골짜기야! 후! 흑! 부상자는 제게 맡기세요. 하! 계속 공격해! 응, 바로 그거야! 정면 기습이다! 하! 훗! 저기 안녕! 흑! 야호! 정면 기습이다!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이 끌어라, 산의 피! 첫! 위협 사격! 다들 힘내세요! 하! 하! 흑! 저기 안녕! 흑! 야호! 짜잔! 후! 흑! 핫! 뒤로 물러서세요! 하! 계속 공격해! 반짝이는 순간! 울려라, 골짜기야! 흑! 핫! 위협 사격! 흑! 흑! 조심해! 정면 기습이다!
나와 함께 출동!
똑바로 서야 할걸?
조각나 흩어져라.
너로 정했다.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헛! 야! 투! 샷! 엠! 허! 타! 야! 투! 묘와! 헛! 태! 허! 야! 샷!
하! 기선 제압이다!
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고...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허.
부숴버려! 헛! 투! 너! 묘와! 예타! 샷!
진군하라!
애군 타파!
다음 손님.
등장! 가자. 끌어라. 산의 피!
온 세상을 따뜻하게!
부상자는 제게 맡기세요. 계속 공격해! 바로 그거야! 정면 기습이다! 하! 정면 기습이다! 흑! 흑! 하! 하! 흑!
짜잔!
후! 얏! 산은 울리고 불을 새겨.
반짝이는 순간!
흑! 다들 힘내세요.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버전이야! 유후! 흑! 흑! 저기 안녕! 별거. 하! 저기 안녕! 가자. 흑! 얏! 끌어라. 산의 피! 흑!
온 세상을 따뜻하게!
하! 하! 정면 기습이다!
대열을 맞춰! 나와 함께
방해하지 마! 올림플 고리!
바위의 기세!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예, 헛! 앗! 투! 와우! 부숴버려! 타! 태! 샷!
공격! 기선 제압이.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유행은 내가 정해.
바위의 기세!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날 참! 후! 하! 부상자는 제게 맡기세요. 적을 제... 계속 공격해! 바로 그거야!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얏! 찻! 흑!
반짝이는 순간!
뒤로 물러서세요. 자, 다들 힘내세요. 조심해. 흑! 야호! 흑! 흑! 조심해. 흑! 장미 축포! 가시죠.
등장!
울려라, 골짜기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위협 타격. 흑! 하! 돌파구를 열겠습니다. 정면 기습이다. 하! 흑! 정면 기습이다. 흑! 하! 야호! 계속 공격해! 끌어라, 산의 피. 가자. 흑! 하!